안녕하세요. 해경수사직 진도별모의고사 제1회입니다. 제가 오늘 날짜를 착각해서 일단 유튜브로 강평을 공개하고 인코딩이 되는 대로 홈페이지에 강의를 별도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문 1에서 50톤급 여객선 사라호는 승객 20명을 태운 채 인천 강화도 주변을 운항하던 도중 돌풍과 파도를 만나 선박이 급변침되다가 갑자기 암초에 충돌하여 좌초되었다. 사라호의 선장 갑과 그 다음에 항해사 을 및 기관사 병은 평소 복원력이 나빴던 사라호가 전복되어 침몰될 긴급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단지 해양경찰의 구조를 요청하였을 뿐, 사실은 이제 구조본부에 요청을 해야 되죠. 승객들이 퇴선을 용이한 갑판으로 대피하도록 유도하지 않고 조타실과 기관실 옆 선실에 각각 대기하였다. 나아가 갑은 을에게 승객으로 하여금 구명조끼를 입고 그 자리에 대기하라 라는 방송을 지시해서 을이 해당 내용으로 3차례 방송을 마치자 을병에게 구명보트에 탈 것을 명하여 함께 탈출하였다. 자, 탈출 직후 선박은 곧바로 침몰하였는데 20명 승객 전원은 구조를 받지 못한 채 배와 함께 물속으로 가라앉아 전원 익사하였는데 갑을병은 선박을 빠져나와 구명정을 이용하여 근처의 강화도 연안에 도착했다. 안절부절하는 갑을 내버려둔 채 을과병은 자신의 인생이 끝날 것 같다고 판단해서 도주했다. 그래서 이제 설문 1에서 부작위에 의한 살인죄의 죄책을 지는지 사실은 논점이 좀 더 많은데 우리 시험의 수준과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는 그대로 연습을 안 했기 때문에 제가 두 가지 보증인의 지위의 발생인 근거, 행위정형의 동가치성을 중심으로 설명하라. 그래서 고의, 인과관계도 사실은 다 논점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두 가지를 물었어도 이게 살인죄의 죄책을 지느냐라고 했기 때문에 가볍게 사람을 살해하면 살인죄가 성립하고 미수도 처벌된다라는 점을 꼭 지적을 해놓고요. 지금 부작위에 대한 문제로 가니까 부진정 부작위범으로서 라는 표현을 써서 자기 또는 부작위에서도 행해질 수 있다라는 점 지적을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보증인의 지위의 발생 근거와 관련해서 일단 여러분들이 이 앞에 형법 18조를 쓰기는 어려울 거예요. 외워서. 그래서 부진정 부작위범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보증인의 지위와 의무가 요구된다는 걸 전제를 깔아놓고, 양자의 근거 형식설과 실질설이 대립되는데 우리는 판례만 가자. 판례는 보증인의 법적 지위는 자기 의무이어야 된다는 전제에서 법적인 의무이어야 하고, 그리고 법행선 신사조 이렇게 얘기했죠. 꼭 써줘야 돼요. 법령 계약, 그 다음에 선행행위 신의칙 사회상규 조리에 의해서 발생한다 해서 법행선 신사조를 꼭 지적을 해놓고요.
이런 게 이제 점수의 큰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참조조문을 제시했는데 바로 선원법과 해난구조법 이 두 가지에서 나오는 이제 법률, 그 다음에 승객과 여객운송계약, 이거 외워두시고 이 두 가지에서 선원법 10조, 11조, 해난구조법. 그래서 해난구조법은 28초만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조난된 선박, 조난사고 원인된 선박의 선장은 신속히 구조하는 데 조치를 해야 되고, 여기 선장의 지휘감독권이 있고 이제 제선 의무 배에 있어야 되고 위험시 조치 의무 이 두 가지를 적어서 이 법률과 그 다음에 여객운송계약, 여객운송계약, 운송계약이라고만 써도 괜찮고요. 운송계약에 의해서 법률, 법률행위. 자, 그 다음에 이제 행위정형의 동가치와 관련해서 부진정 부작위범은 작위의 구성요건을 부작위에 의해서 실현하는 거다 라고 해서 부작위범의 일반적 구성요건 이외에 부작위가 자기와 같이 평가될 수 있는 것, 이것을 부작위의 동가청, 행위정형의 동가치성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바로 이제 구체적으로 이 부분이 이제 구체적 서술이 없는데 행위정형의 동가치성이 인정되기 위해서는 이게 이제 판례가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보호 능력이 없고 그 다음에 법적 자기 의무가 있고, 근데 여기까지 못 써도 꼭 부작위 행위자가 법익 침해 사태를 지배하고 있어 자기 의무의 이행으로 결과 발생을 쉽게 방지할 수 있어야 된다. 아마 쓰기 되게 어려웠을 거예요. 그래서 1회에서 이게 세월호 사건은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대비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이제 선박에 운항하는 선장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여기서 법익 침해를 일으키는 사태를 지배하고 있다. 그리고 그 이행으로 결과 발생을 쉽게 방지해야 된다라고 해서 어떤 실제로 선박이 침몰하게 될 것 같으면은 갑판에서 구명조끼를 입고 대기하라, 이렇게 차근차근 써요. 그래서 일단 이런 사람들은 자기 의무가 있고 승객들을 갑판에 대기시키는 방법으로서 이제 사망의 결과를 쉽게 방지할 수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그에 이르는 사태의 핵심적 경과를 그대로 방관하여 사망을 초래했다. 핵심적인 사태를 지배하고 있는 선장이 쉽게 방지할 수 있는 지위인데 방관하여 사망하도록 하고 있다. 그래서 이것은 살인죄와 자기에 의한 살인죄와 동등한 형법적 가치를 가진다라고 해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여기서 논점 자체가 보증인의 지위, 여기서 이제 고의와 인과관계도 논점이에요. 그래서 아주 가볍게 살인죄는 원래대로 가면 살인죄는 이제 여러분들이 그냥 다 못 쓰니까 살인죄는 고의범으로서 미필적으로나마 고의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어떤 피고인에게 미필적으로나마 고의가 있어야 한다. 이렇게 이제 하나 딱 지적을 해놓고요. 그 다음에 이때 고의와 이때 살인죄에 고의가 있는지 여부는 자백 안 하면 인정 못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간접사실로 추인이 가능하다. 그래서 선장인 갑이 복원력을 상실해가고 침몰해가는 선박을 내버려두고 탈출한 행위, 어떤 미필적으로나마 이렇게 탈출한 객관적 행위에 비추어서 미필적으로나마 고의가 인정되고, 그 다음에 이제 살인죄와 관련해서 부작위범에 있어서 인과관계는 조금 달라요. 그래서 부작위범의 경우에 있어서 부작위와 사망 사이에 인과관계가 있어야 이렇게 자기 의무를 이행하였다면 결과를 발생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관계가 인정되어야, 이게 부작위범에 있어서 인과관계예요. 그래서 자기 의무를 이행하였다면 결과를 발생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관계가 인정돼야 된다. 그래야 인과관계가 인정이 되는데, 일련의 자기 의무 구조 요청 갑판 위로 옮겨놨으면은 구명조끼를 입고 사망의 결과를 나타나지 않았을 것이 충분히 판단이 되기 때문에 인과관계가 있다. 이런 두 가지도 논점이니까 함께 알아두시고요. 자, 그래서 뭐 여기에서 뭐 살인행위와 동가치성을 가지고 항상 이런 것들이 이제 살인죄를 구성하고 위법성 책임조각 사유가 있다는 사정은 보이지 않는다라고 해서 죄책까지 이어지는 게 점수의 핵심이죠. 그리고 이제 추가해서 20명이 사망했다. 살인죄와 관련해서는 하나하나가 경합범이죠. 그래서 각 살인죄는 실체적 경합범 관계에 있다까지 지적을 하면 플러스 점수가 또 들어가는 거고요. 참고로 을과 병에 있어서는 공동정범, 이제 본인들이 어떤 직접적으로 뭔가를 한 건 없기 때문에 공동정범 이 성부가 문제가 돼요. 그래서 다수의 자기범, 부작위범에게 공통된 의무가 부여되어 있고 그 의무를 공동으로 이행할 수 있을 때는 부작위범 사이에 공동정범이 가능한데, 일단은 을과 병은 승무원이기 때문에 승무원, 그래서 선원법이나 수난구호법에서 보호 구호조치 의무가 있고, 사실 이 당시에는 세월호 사건이 벌어질 당시에는 어떤 선원, 선장과 달리 선원의 구호조치 의무가 명확히 규정이 안 돼 있었어요. 근데 이에 대해서 이제 세월호 사건이 나고 나서 국회에서 법을 바꿔서 명확히 했지만 법이 없어도 똑같아요. 다른 조문인과 여객운송 계약 이 두 가지에 따라서 보호의무를 부담을 하고요. 이건 지금 문제는 아닌데 제가 추가로 해놓은 거예요. 이것은 만약을 해서 이제 선원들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우리 판례가 이제 살인죄를 인정하지 않아요. 살인죄를 인정하지 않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공동가공 의사가 없고 그 다음에 행위정형의 동가치성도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래서 공동가공 의사, 부작위에 의한 살인죄 공동정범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공동가공의 의사가 있어야 되는데 또한 미필적으로나마 고의도 있어야 된다. 그런데 핵심 간부 선원이긴 하지만 사태를 지배하고 있는 갑의 퇴선명령으로 구명정에 올라간 것일 뿐 살인행위의 공모, 가담, 또 미필적으로나마 고의를 인정하기 어렵다. 이제 선원들에 대해서는 공동가공의 의사가 없다는 게 훨씬 더 중요하고요. 두 번째, 행위정형의 동가치성과 관련해서 아까 뭐라고 했어요? 사태를 지배하고 있어서 어떤 자기 의무 이행으로서 쉽게 여기 법익 침해의 사태를 지배하고 있어 자기 의무 이행으로 결과 발생을 쉽게 방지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보니까 선원들과 관련해서는 뭐냐, 그 사태의 핵심 경과를 계획적으로 조정하거나 지배하고 있는 지위에 있다고 보기 어렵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살인행위와 동일하게 평가할 수 없다, 이렇게 평가를 내렸어요. 그래서 살인죄의 죄책을 지지 않는다, 이 보충으로 일단 집어넣고요. 자, 1번 문제는 사실 다른 시험에서도 그렇게 많이 안 하는데 그래도 해경 수사직이니까 세월호 사건을 넘어갈 수가 없어서 제가 출제를 했고 아마 1번 문제는 당황했을 거예요. 그러나 이제 2번, 3번은 아마 편안하게 쓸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을은 도주하여 경기도 광명에 있는 친구 A의 오피스텔로 들어갔고 항해사인 을이 갑자기 저녁에 방문하고 뉴스에 선박이 침몰하였다는 기사가 특보로 뜨자 A는 을에게 농담조로 너 혹시 너 선박에서 탈출하여 도주한 것 아니냐 비아냥거렸는데, 이제 순간 화가 치민 을은 A를 안면을 주먹으로 가격했다. 여러분, 여기서는 살인의 고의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상해의 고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A는 기절하여 축 늘어지고 말았다. A가 사망한 것으로 오인해서 베란다에 밀어떨어뜨렸는데 결국은 머리를 부딪혀 사망했다. 이게 이제 어떤 형태예요? 여러분 구분을 꼭 해놓으라고 했잖아요. 어떤 구분? 살인의 고의로 어떤 살해 행위를 했는데, 그러나 이제 이때 사망을 하지 않고 어떻게 이제 제2행위에 의해서 연이은 뭐 증거인멸 행위로 사망을 했다. 이것을 바로 이게 이제 개괄적 고의 사례고, 이 개괄적 고의 사례는 이미 기출에 나와 있어요. 근데 바로 상해의 고의로 가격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빈사 상태에 빠졌는데, 그런데 이것을 사망한 것으로 오인하고 이제 베란다에서 밀어 떨어뜨린 거죠. 증거 인멸 행위를 했는데, 증거인멸 행위 그 이행위로 사망. 작은 고의로, 작은 고의 플러스 큰 결과가 나오는 거. 이게 바로 뭐예요? 이것은 개괄적 과실 사례. 개괄적 고의 사례는 개인기 위계. 그래서 이제 학설도 다양한데 개괄적 과실을 인정할 수 있느냐는 긍정설과 부정설이고, 여기는 어때요? 화가 치밀어서 죽이려고 한 게 아니라 때린 거예요. 여기서 말은 안 했지만 상해의 고의. 사실 문제에서 명확히 안 줬지만 이건 이 정도는 상해의 고의예요. 화가 치밀어서 때렸다. 근데 사망을 했다. 그래서 개괄적 과실 사례. 제가 기본 약술 사례 강의할 때도 개괄적 고의 사례는 이미 나왔기 때문에 개괄적 과실 사례가 유력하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개괄적 과실과 관련해서 자, 1행위가 아니라 사체유기하는 2행위로 사망을 했다. 이 사람은 상해치사로 볼 거냐 아니면 상해죄와 과실치사의 경합범으로 볼 거냐. 그래서 일단 이렇게 차근차근 상해치사죄, 신체를 상해해서 사망을 이르게 함으로써 성립하는 범죄로서 결과적 가중범이고 어떤 인과관계가 있어야 된다. 기본범죄와 결과 사이의 인과관계, 뭐 직접성은 다수설인 객관적 귀속이론 이걸 포함해서 설명한 건데 기본적으로 인과관계가 있어야 되는데, 설문에서는 1행위가 아니라 2행위인 별도의 과실이 개입하여 결과가 발생한 경우 바로 인과관계와 직접성을 인정할 수 있느냐가 논점이 되는데, 이와 관련해서 전체적으로 보아 결과적 가중범을 인정하는 긍정설, 이 정도까지도 충분해요. 중한 결과는 이행위가 개입하여 발생한 것이므로 결과적 가중범을 인정할 수 없다는 부정설. 이 부분은 앞에 얘기했듯이 그러면 어떤 상해죄와 과실치사죄의 경합범으로 보는 견해라고 이렇게 쓰셔도 괜찮아요. 상해죄와 과실치사죄의 경합범으로 보는 견해. 판례는 피고인의 구타 행위로 상해를 입은 피해자가 정신을 잃고 빈사 상태에 빠지자 낙산 비치호텔 사건 사망한 것으로 오인하고 사망한 것으로 인하고 자살을 가장하여 베란다 바닥으로 떨어뜨려 사망시켰다. 그러면 피고인의 행위는 그냥 포괄하여 단일의 상해치사죄다. 빈사 상태에 빠지자 상해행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구타행위로 상해, 피고인의 구타행위로 이제 상해를 입은 피해자가 정신을 잃고 빈사 상태에 빠지자 사망한 것으로 오인, 상해를 입은 피해자가 빈사 상태에 빠져 사망한 것으로 오인, 베란다 바닥으로 떨어뜨려 사망케 하였다면 그냥 피고인의 행위는 단일하여 상해치사죄다 이렇게 했고, 자, 제1 행위가 빈사 상태에 빠질 정도의 중한 상해행위라면 상당인과관계에서 사망의 결과는 충분히 예견할 수 있다. 그리고 어떤 증거인멸이라고 하는 것은 전형적으로 내포된 위험 실현이다. 그래서 직접상, 이것은 이제 원래 교수님들이 얘기하는 합법칙적 조건설을 조금 살려준 거고요. 그래서 그렇다면 전체적으로 하나의 결과적 가중범을 인정하자. 그래서 단일하여 상해치사죄를 구성한다. 기타 이제 주워먹기 위법성 책임조각 사유 있다는 사정 없으므로 상해치사죄의 죄책을 진다로 마무리를 해줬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문제는 설문상 병원 무작정 광역버스를 타고 도주하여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근처에 있는 H모텔에 투숙을 했는데 극심한 공포에 문을 걸어 잠그는 것도 잊은 채 모텔방에 비치된 소화기를 가슴에 품고 이불을 뒤집어 쓰고 10시간 누워있는데 갑자기 방문이 열리면서 들어오는 소리에 놀란 나머지 소화기를 던져 B를 가격했다. B에게 전치 6주에 상해를 했다. 여러분, 소화기, 이 빨간색 소화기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이것은 위험한 물건. 그래서 특수상해예요. 그냥 상해가 아니라. 그래서 강도범임에도 불구하고 이를 인식하지 못한 상태에서 B를 상해했다. 이 경우를 이제 어떻게 할 거냐. 강도범임에도 이를 인식하지 못했다. 자, 한번 생각해 보면 위법성 조각사유 전제사실의 착오와 두 번째 주관적 정당한 사유가 없는 경우. 한번 생각을 해보면, 자, 강도범임에도 이를 인식하지 못했다. 사실은 위법성 강도법이면은 사실은 정당방위 상황은 존재해요. 차근차근 풀어야 돼. 이게 이제 점수의 결정타기 때문에. 그런데 방위의 의사는 없어요. 그냥 놀라서 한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 있어서 바로 뭘로 가요? 이거 주관적 정당한 사유, 방위의사, 행위불법, 주관적 정당한 사유가 없는 경우. 그래서 행위불법과 결과불법, 행위반가치와 결과반가치, 이원적 인적 불법론에 의하면은 객관적 상황은 존재한다. 이 결과반가치는 반가치는 상쇄가 될 수가 있는데 방해의사가 없으니까 행위 반가치가 상쇄되지 않는 상황이죠. 이런 경우는 어떻게 처리를 하게 됩니까? 상쇄가 안 되는 경우. 이럴 때는 바로 이제 학계의 다수설은 불능미수 범설을 취해서 불능미수로 처리를 하게 된다. 그래서 얘기를 하는데요. 자, 한번 보시면 원래 강도범의 실행 중인 자를 특수상해한 경우 정당방위의 위법성이 조각되는데 바로 이걸 찾아내는 게 점수의 반절 이상이에요. 정당방위 의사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 어떻게 할 것이냐. 사실 이걸 15점 줘도 무방한데 여러분들 점수를 그냥 주는 대로 하면 돼요. 그래서 이제 뒤에 앞에는 안 써도 좋고, 위험한 물건을 휴대하여 상해를 가하면 특수상해죄가 성립한다라고 했고, 위험한 물건인 소화기를 휘둘러 상해를 가했다. 그래서 일단 특수상해의 실행행위와 결과는 그냥 뭐 인정되고 특별히 문제가 없죠. 근데 이제 위법성 측면에서 자기 또는 타인 법익에 대한 부당한 침해를 방해하게 한 행위, 상당한 이유가 있으면 벌하지 않는데 이를 이제 정당방위라고 하고, 정당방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바로 객관적 정당화 상황과 방해의사가 있어야 되는데 바로 방해의사가 없는 사례. 이런 경우에 처리에 대해서 학설은 기수범설, 미수범설, 무죄설로 한다. 좀 자세히 하면은 행위반가치로만 구성된다고 하면 행위반가치가 없는 이상, 방해의사가 없는 이상 기수다. 결과반가치로만 구성된다. 정당방위 상황이니까 그냥 무죄가 된다. 불능미수범설은 이원적 인적 불법론이죠. 그래서 이원적 인적 불법론이 타당한 이상 불능미수범설로 가게 된다. 왜? 주관적 정당화 요소를 결하여 행위반가치는 상쇄될 수 없으나 결과반가치가 상쇄된 이상은 뭐 불능미수와 유사하기 때문이다 라고 해서요. 그래서 특수상해죄 불능미수에 해당하고, 기타 책임조각사의 위법성은 이제 끝났으니까 보이지 않기 때문에 특수상해죄 불능미수의 죄책을 진다라고 해서 마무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약술형인데 뭐 결과적 가중범의 미수 이거 약술 사례 그대로 나와 있고, 공동정범의 성립 여부. 특히나 이 공동정범의 성립 여부는 사례로도 매우 중요한 문제라고 했고요. 다음 법인의 범죄 능력 인정 여부 약술형으로 나왔네요. 그래서 이거 간단히만 보겠습니다. 그래서 결과적 가중범의 미수와 설명 안 되냐, 2-1 이렇게 해서 바로 쓰면 되겠고요. 이제 진정 결과적 가중범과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으로 이제 나눠 보겠다 했고, 강인해 뭐 이 정도에서 형법은 인질치사상이나 강도치사상, 해상강도치사상의 미수범 처벌 규정을 두고 있다.
그런데 이와 관련해서 뭐 이건 이제 새롭게 1995년에 도입한 경우 있는데, 가볍게 명문 규정에 있는 경우 결과적 가중범도 미수를 인정할 수 있다는 견해와 입법의 과오로서 인정할 수 없다는 견해. 우리 판례는 성폭법상 강간치상죄와 관련해서 특수강간이 미수에 그쳤어도 상해를 입었으면 성립하는 것이다 라고 해서 어떤 소극서를 취한다 정도면 충분합니다. 충분해요. 뭐 전자충격기로 강간한 사건에서까지 붙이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비교를 하는 거예요. 강도상해나 강도살인 등 고의범, 결합범은 기본범죄가 기수, 미수를 불문하고 중한 결과가 발생하면 기수가 되지 않느냐. 그러면 이와 비교해서 결과적 가중범에서도 기본범죄가 미수, 어떤 균형상 여러분들이 기수가 된다 는 것과 이제 균형상 뭐 기본범죄가 미수라도 결과적 가중범의 기수가 된다고 보아야 한다. 기수가 된다. 따라서 이와 균형상 뒤에로 완전히 요약한 거야. 이 정도만 써도 훌륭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강조하는데 실제로 해경 수사직에 대해서 이렇게 체계적으로 공부한 사람들이 많지 않아요. 여러분들 자신감을 가지고 이것만 충분히 따라오면 여러분들 시험 합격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을 거예요. 지금 사실 최소한의 인원도 못 뽑아서 계속해서 뭐 남자 같은 경우는 한 명 더 뽑고, 원래 2배 뽑는다고 했는데 한 명 더 뽑고 이런 상황이에요. 여성들 역시 여성 지원자 역시도 실제로 우리가 수준을 비교해 보면 전혀 시험이 요구하는 수준을 못 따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약술 사례, 그 다음 모의고사 강의 철저히 준비하시면 시험 손쉽게 합격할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이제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의 경우는 기본적으로 결과가 과실뿐 아니라 고의에서도 나오기 때문에 이론상 미수 성립이 분명히 가능합니다. 고의범, 기본범죄와 고의의 결과. 그러나 현행법에서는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 처벌하는 규정이 없어서 논의에 실익이 없다. 뒤에 현주건조물 일수치사상 뭐 설명하지 않아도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결과적 가중범의 공동정범과 관련해서 이제 학설은 기본범죄와 관련해서 결과적 가중범의 공동정범이 인정될 것이냐. 사실 이제 범죄 공동설에서는 중한 결과에 대해서 공동정범을 인정하지 않는 견해와 아주 간단하게 과실범이 공동정범이 가능하다는 것을 전제로 해서 이거 빠져도 기본범죄에 대한 공동정범이 중한 결과에 대한 주의의무를 공동으로 위반하면은 결과적 가중범의 공동정범이 성립한다는 견해.
기본범죄만 공동정범이 성립하고 결과적 가중범 중한 결과에 대해서는 성립하지 않는다는 견해가 있고, 우리 판례 상해치사의 공동정범은 폭행 기타 신체 침해를 공동으로 할 의사만 있으면 성립하고 결과를 공동으로 할 의사는 필요 없다. 다만 사망 결과에 대해서 예견 가능성이 있으면 죄책을 진다. 상해치사의 죄책을 진다 해서 예견 가능성으로서 좀 통제를 하고 있지만 긍정설의 입장이고, 자, 그 다음에 결과적 가중범의 결과는 2인 이상이 행한 범죄 행위 자체가 아니고 어떤 범죄의 결과물이죠. 지나고 나서. 그래서 기본 범죄를 공동으로 한 이상 성립한다. 이렇게 해서 판례에 맞춰놨어요. 다만 15조 2항 중한 결과에 대한 죄책은 15조 2항 못 써도 좋으니까 예견 가능성이 있는 자들로 제한해야 된다로 마무리해 주시면 충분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설문삼은 약술 사례 그대로입니다. 그래 간단히 대륙법계에서는 법인의 범죄 능력을 부정하지만 영미법계에서는 범죄 능력을 긍정한다. 이거 지적해주면 플러스 1점 정도인데 지적할 수 없어도 뭐 상관없고요. 그래서 이제 견해 대립에서 범죄는 자연인의 행위, 법인은 윤리의식이 없으므로 범죄 능력을 부정해야 된다는 견해. 그 다음에 법인에 대한 뭐 규제의 필요성을 강조해서 법인도 범죄 능력이 있다고 보는 견해, 이 정도. 부분적 긍정설, 뭐 법인에 대한 처벌 규정이 있는 경우 예외적으로 인정하자는 견해가 있고, 우리 판례는 이제 업무상 배임죄, 배임죄에 있어서 타인의 사무처리 의무의 주체가 법인인 경우라도 이것까지도 못 써도 좋고요. 이것까지도 못 써도 좋으니까 배임죄에 있어서 타인의 사무를 처리하는 자가 법인인 경우라도, 법인은 다만 사법상 의무의 주체가 될 뿐 범죄 능력은 없으므로 배임죄의 주체가 될 수 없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점. 이제 검토, 행위라고 하는 것은 의사, 사람의 생각과 관련을 부정할 수가 없죠. 그래서 사람이 아닌 법인의 행위를 인정할 수 없고, 또한 그래서 인정할 수 없고 추가적으로 법인 처벌 시에는 범죄와 관계없는 자까지 함께 처벌된다. 그래서 자기 책임의 원칙에 반한다 해서 부정설로 처리해 두었습니다. 항상 검토는 어느 쪽으로 가나 상관은 없어요. 그러나 웬만하면 판례에 맞게 검토를 준비하면은 어떤 시험에서 사례형이라든지 기타 결과를 끌어내는데 많은 도움이 되죠. 일단 제1회 강의는 이렇게 해서 강평을 마치고, 여러분들이 이제 보내주신 답안은 첨삭을 해서 다음 날 정도에 이제 시험 전에 이제 보내드리고, 시험 전에 이 부분을 이제 밤늦게 보내더라도 여러분 이해를 해주시고 첨삭이 끝난 답안을 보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되겠구나. 그리고 이제 첨삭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온라인으로 왔다 갔다 하니까 여러분들이 원본 답안지에다가 첨삭 내용을 좀 적어가지고 스스로가 좀 교정을 해보는 것도 매우 좋은 공부 방법입니다. 자, 이에 대한 부분은 개인적인 SNS로서 또 추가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